특약만 이제 몇십 개를 뺐더니 보험료가 육만 원이 줄어들었고, 그 과정에서 또 해지 환급금을 삼백사십만 원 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뭐 보험 설계사도 아닙니다. 저는 보험 설계 뭐 자격도 전혀 없고, 제가 그냥 제 보험을 이렇게 들어서 리모델링해서 만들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보험을 드는 건 굉장히 우리가 뭔가 예기치 못했던, 예상할 수 없었던 사건에 대비하기 위해서 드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예측할 수 없는 사건이라는 게 뭐가 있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 뭔가 우리가 다치거나 아니면 질병에 걸리거나 큰 병에 걸리거나 아니면 사망하거나 이런 것 같아요. 그게 모두가 예측할 수 없는 요 세 가지 때문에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다치거나 했을 때 주로 드는 보험이 실손보험, 뭐 실비보험이라고도 하는데 실제 손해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는 실비보험이 하나 있고요. 어떤 병에 걸렸을 때, 어, 병에 걸렸을 때 드는 게 뭐 이제 진단비나 수술비 같은 게 나오는 종합보험이라는 게 뭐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뭐 사망보험도 껴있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이긴 한데 일반적으로 보통 종합보험이라는 거에 많이 들어있기도 하는 것 같고요. 사망을 하면 또 이제 종신보험이라는 걸 많이 들죠. 내가 예를 들어 뭐 이십 년을 돈을 내고 나서 백 살에 죽어도 돈을 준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종신보험에 이런 진단비나 수술비가 들어있기도 하고 뭐 종합보험에 어떤 뭐 상해 사망이 들어있기도 한 것 같은데, 크게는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 세 가지가 다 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오늘 구체적으로 얘기하지 않을 연금, 저축, 연금저축보험이라는 거에 오만 원씩 들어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총 삼십사만 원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조절을 한 건데, 생각을 해보면 이 실손은 제가 어떻게 바꿨는지 실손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실손은 제가, 어, 사 세대 보험이라는 걸로 바꿨어요. 실손 사 세대 보험이라는 걸 바꿨는데, 기존의 실손 보험이 한 삼만 사천 원 정도 금액이 크지 않았는데, 뭐가 문제냐면 삼만 사천 원만 내는 게 아니라 이거 플러스 사망보험이랑 뭐 이제 수술비, 암 뭐 등등등 이런 것들이 함께 묶여져 있는 보험에 요 실손 비용 보험이 들어있다 보니까 실제로 한 십사만 원 정도 내고 있었고, 그 중에 삼만 원만 실손보험이고 나머지는 사망과 다른 진단에 대한 보험비가 섞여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내고 싶어도 이게 묶여 있다 보니까 요거를 그냥 다 빼고 지금 요렇게 사 세대로만 일단 실손만 갈아탔습니다. 그랬더니 실손 요 지금 사 세대 탔을 때 만 원, 만 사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만 원이라고 봐야죠. 한 달 보험료가 사실 십사만 원에서 만 원으로 줄어든 거예요. 물론 십사만 원에 있는 보험도 제가 이따가 말씀을 드려서 어떻게 정리할 건지 말씀드릴 건데, 요 사 세대 보험에 대해서도 말이 많습니다.
이거의 단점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요. 사 세대 같은 경우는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 부담해야 되는 나의 실제 부담하는 보험료가 조금 올라요. 어, 한 일, 이십 퍼센트 정도 전체 보험료에서. 그런데 대신에 보험료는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보험료는 줄어들은 대신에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 내가 내야 되는 부담금이 좀 늘어날 수 있다. 그게 이제 좀 단점이고요. 그리고 내가 보험금을 많이 탔다, 얼마 기준 이상으로 많이 탔다 라고 하면 보험료가 할증이 됩니다. 한 두 배, 세 배. 그런데 사실 이미 지금 보험료가 떨어졌기 때문에 보험금을 많이 타도 사실은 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좀 버퍼가 존재하긴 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 말고도 뭐 이제 비급여 부담이 좀 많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비급여 치료를 많이 받으시면 부담이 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그 경우에는 많이 아프면 사실은 또 다르게 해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장점을 말씀드려보면 일단 비용이 싸다. 보험료가 한 달에 이만 원씩 싸지는 거다. 저거 제 경우에는. 그리고 기존 사 세대 전에 일, 이, 삼 세대 같은 경우의 보험은 나뿐만 아니라 같이 가-, 그 세대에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의 보험금이 얼마나 지출됐는지를 보고 그걸 가지고 갱신을 시켰습니다. 오, 그렇게 해서 보험료가 오르는 경우인데, 이거는 내가 보험금을 안 타면 오르지 않아요. 실제로 보험금을 내가 타지 않으면 떨어지고 보험금을 특정 구간 이하로 받으면 유지가 되는 그런 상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걸로 과감하게 갈아탔습니다. 저의 그래서 목표는 보험료를 줄이는 거였기 때문에 좀 갈아탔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 진단비입니다. 병에 걸렸을 때 많은 유튜브 <laughs> 선생님들의 내용을 보고 저도 결심한 거는 나 불필요한 진단비는 과감하게 빼자. 예를 들면 저도 지금 가입되어 있는 것들이 막 되게 다양해요. 제가 상상도 못했었던 진단들이 막 들어가 있는데, 예를 들면 뭐 크론병 진단비, 조혈모세포 이식 수술비, 각막 이식 수술비, 오 대 장기 이식 수술비, 혈관 질환 수술비, 뭐 심장 수술비, 뭐 뇌 수술비, 뭐 암 수술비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긴 합니다. 사실 뭐 이런 것들을 받아도 좋기는 하지만 저는 과감하게 뺐어요. 그 이유는 뒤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뭐 그거 빼는 거 사실 저런 거 해봐야 뭐 하나에 백이십 원, 뭐 백오십 원 보험료가 요거밖에 안 되긴 하거든요. 그런데 그게 수십 개가 되고 뭐 이삼천 원짜리도 있고 하니까 저는 그때 이 보험료에서 지금은 십사만 구천 원짜리 보험에서 특약만 이제 몇십 개를 뺐더니 보험료가 육만 원이 줄어들었고, 그 과정에서 또 해지 환급금을 삼백사십만 원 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약만 해지해도 삼백사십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다. 보험료도 육만 원이 줄어든다. 그 대신에 요 진단비에 꼭 넣어야 되는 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암과 뇌질환과 심장질환이요. 암뇌심이라고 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삼 대 주요 질병 진단비 뭐 요렇게 부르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요 세 가지가 한국 사람들의 가장 큰 사망 원인이에요. 그래서 암이 압도적으로 높고요. 그 다음에 뇌, 심장. 제가 그거 통계는 아마 찾아가지고 <laughs> 넣어볼 수 있으면 어, 여기 넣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암, 뇌, 심장이 한국인들의 가장 높은 발병, 사망 원인이다. 그래서 암, 뇌, 심장 외에 중대질병에 걸릴 일이 별로 없고, 그리고 설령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걸 제가 수술비나 진단비를 뺀 이유가 그런 병에 걸리면 웬만하면 실손으로 다 처리가 가능해요. 실손으로 커버하면 된다는 거죠. 그것도 부족해? 그러면 내가 아낀 돈으로 모아놨었던 돈을 투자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암이랑 뇌랑 심장 같은 경우에 보면 암이랑 뇌, 심장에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크게 좀 진단비를 크게 잡아 놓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암이 걸리면 오천만 원, 오천만 원을 넣으려고 하는 거, 어, 진단을 받으려고 하는 거고요. 뇌 같은 경우도 가장 크게 보장을 해주는 게 뇌혈관, 그 다음이 뇌졸중, 그 다음이 뇌출혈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뇌혈관 질환 뭐가 걸리든 간에 이천에 또는 삼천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게 그렇게 좀 설계를 하고 있고, 심장 같은 경우도 허혈성이라는 게 가장 크고 그 안에 급성 심근경색이 있어서 허혈성, 그래서 심장과 관련된 거의 대부분의 질병들이 걸리면 보장받는 걸로 해서 이것도 한 이, 삼천 정도? 그렇게 해가지고 설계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사망이죠. 사망했을 때 하는 거. 그래서 종신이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십, 삼십 년 붙고 나서 내가 백 살이 됐을 때 죽으면 뭐 돈이 나오는. 생각해보면 어, 다치거나 병 걸리거나 하는 실손이나 이 삼 대 질병 진단비 같은 경우는 결혼 유무 또는 자녀 유무와 관계없이 받아두는 게 좋은데, 사망 같은 경우는 내가 아이가 없거나 미혼이시거나 특히 그러면 굳이 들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내가 죽었을 때 나로 인해서 경제적 피해를 입는 사람이 있다면 무조건 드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없다면 굳이 뭐. 예. 그 저는 아이가 있기 때문에 사망보험을 꼭 생각을 하고는 있고요. 제가 백 살이 되면 우리 애가 육십이거든요. <laughs> 그때 돈을 받는 게 뭐 의미가 있을까? 의미가 있죠. 근데 그 전제는 제가 이십 년 동안 백 살 때까지 받는 돈을 계속 낸다는 거예요. 그러면 돈이 필요할 시기는 이 아이가 성인이 되기 전에 제가 갑자기 죽거나 하는 경우일 거잖아요. 그러면 그 당시에 저희가 먼 미래를 생각해서 빌려놓은 대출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제가 벌어서 아이를 학비를 대거나 생활비를 대야 되는 돈들이 있을 텐데, 뭐 사십 대나 오십 대에 죽으면 그걸 못 하는 거잖아요. 근데 뭐 육십 세, 육십오 세 넘어서 아이가 성인이 됐을 때 제가 사망을 하게 되면 그건 뭐 이제 그 아이가 그냥 알아서 헤쳐나가면 되는 거죠. 종신보험이 아마 최소 십만 원대 이상, 그리고 뭐 비싸게 들면 이삼십만 원도 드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정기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사망보험이에요. 정기보험은 정해진 기간 동안 보장해준다 해서 정기보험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십 대인 경우 육십 세까지 내가 매년, 어, 앞으로 이십 년 동안 매달 돈을 낼 거고, 이걸 일억, 사망 시에 일억 원을 보장받겠다라고 하면 보험료가 한 평균 한 뭐 만 원대에서 이만 원? 어, 담배 안 피고 비엠아이 지수가 낮고, 어, 뭐 이러신 분들은 더 싸게, 건강체라고 해서 그런 게 있더라고요. 건강하신 분들은 더 싸게 가입도 가능하고, 저는 조금 여기저기 아픈 데가 많아서 조금 뭐 더 비싸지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정기보험을 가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실손보험과 삼 대 진단, 어, 보험과 요 보험, 요 세 개면 사실 웬만한 다치거나 병 걸리거나 사망하는 게 다 커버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삼 대 질병, 이 질환에 대한 걱정들이 많으시고 저도 당연히 많은데, 암 같은 경우나 이런 중대한 질병에 걸리면 우리나라의 산정특례라고 해서 뭐 병원비의 구십 퍼센트 정도를 감면해주는 제도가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감면받고 나머지 비용으로 뭐 실손 처리하고 그 다음에 더 커버되는 건 진단비를 커버하면 충분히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이제 오늘 말씀 안 드린 연금저축보험과 여기서 아껴지는 한 이십만 원의 돈을 열심히 저축해서 운영해서 저의 뭐 미래 은퇴자금이라던가 저의 또 다른 투자자금으로 활용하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뭐 보험 설계사도 아닙니다. 저는 보험 설계 뭐 자격도 전혀 없고 제가 그냥 제 보험을 이렇게 들어서 리모델링해서 만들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실손보험이나 이런 건 설계사 도움이 좀 필요하고요. 삼 대 진단비도 그렇고 정기보험은 그냥 개인이 할 수 있더라고요. 그렇게 그런 방식으로 지금 계속 상품들을 좀 설계사분들을 통해서 어, 제안을 받고 있는 상태고요. 요거에서 리모델링을 하면 저도 한 십만 원, 아무리 많이 나와야 십만 원 중반대 정도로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보험을 어떻게 좀 정리를 하고 있는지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게 사십 대가 되고 나이가 먹을수록 이 보험을 잘 챙겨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을 딱 깔아주고 요대로 하면 십 년, 이십 년 그냥 딱 깔아놓고 제가 파인 튜닝만 해나가면서 조절하면 저의 하방을 딱 든든하게 막아주는 거잖아요. 이거를 뭐 지금 열심히 하고 나서 앞으로도 계속 비슷한 강도로 공부할 필요는 별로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한 번만 공부하면 되는 거라서 좀 되게 재밌게 하고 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저도 지금 공부하고 있는 요 연금저축, 연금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아, 이 연금저축 보험도 할 게 아닙니다. 이것도 저는 지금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도 연금저축 보험을, 어, 연금저축 펀드라는 걸로 증권사의 상품으로 갈아탔는데 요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짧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재테크 공부 열심히 하시고 여러분들의 재테크 라이프에 보험 상품이 너무 이렇게 부담이 되지 않는 그런 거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보험이라는 게 제가 이렇게 고민해보고 저도 하다 보니까 나의 가치관, 내가 얼마만큼 좀 미래에 대해서 걱정 없이 살고 싶은지도 그렇고 어떤 질병에 대해서 걱정 없이 살고 싶다, 이런 좀 가치관과 삶에 대한 고민들이 묻어나 있는 거라서 이게 더 정답은 아닌 것 같고요. 뭐 근데 요렇게만 해줘도 기본적인 건, 필수적인 건 다 보험에서 해결이 되지만 더 크게 보장받고 싶으신 분들은 뭐 더 크게 하실 수도 있겠죠. 사십 대에 어, 재테크 공부를 하고 있는 저는 요렇게 하고 있다, 요렇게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 영상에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